오늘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오도리 오도해수욕장 앞 메인에 위치한 예쁜 카페 펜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동해안의 해안은 해수욕장이 많지 않으며 해수욕장 앞 펜션을 최고의 위치로 판단합니다. 해안 도로에서 해수욕장으로 진입하는 도로를 접하고 전면에 막힘이 없이 확 트여 있는 위치입니다. 갯마을 차차차 드라마 촬영지 부근으로 연중 인기가 많은 지역으로 포항 최고의 hot place 지역 중 한 곳으로 유명합니다. 지금부터 본 매물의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는 두 필지로 258제곱미터,